안녕하세요. 차쌈TV란입니다. 자, 요즘 충전비 인상부터 해서 우리 전기차들 정말 불쌍할 정도로 여기저기서 맞고 다니고 있는데요. 자, 그런데 최근 정부에서 전기차에 대한 자동차세를 인상하려는 움직임이 포착되었습니다. 전기차의 경우 차 가격 대비 자동차세를 너무 적게 낸다는 것이 그 이유인데요. 이게 요즘 날씨가 정말 미친듯이 더워서 세계적으로 전기차로의 전환 분위기가 더욱 거세지는 가운데 나온 이야기라 개인적으로 너무 황당합니다. 그 전에 저는 정치 역시 팩트로만 판단하는 극도의 중도파고요. 오늘 영상 역시 현 정부의 정책에 반대하는 입장이긴 하지만 제 정치색과는 관련 없음을 먼저 알려드립니다. 자, 먼저 전기차는 현재 그냥 세금의 무임승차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환경보호 때문에 일시적으로 특수한 대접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이번에 상반기 법인세랑 부가세가 엄청나게 펑크가 나면서 세수가 몹시 부족한 상황인 것은 알겠습니다. 그런데 왜 타겟이 가뿐 전기차인가요? 현재 전기차는 차 가격, 동급 내연기관 대비 훨씬 비싸고 충전하기 귀찮고 불편해도 경제성 하나 보고 타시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부동산으로 치면 몸테크와 비슷한데요. 시간적 손해와 불편함을 참으면서 절약을 하는 개념이 현재의 전기차인데, 여기서 시간만 투자하고 불편한 것은 참는데 아무런 경제적 이득을 주지 않는다면 누가 전기차를 타려고 하겠습니까? 자, 물론 저 차쌈TV 전기차 성애자 맞습니다. 그런데요, 만약에 자동차세를 차 가격에 따라 올리면서 연간 자동차세가 6에서 70만원까지 오르면 저 전기차 안 탈 겁니다. 전기차 유튜버도 그만할 거고요. 현재 전기차의 경제성은 그 마지노선에 있습니다. 만약에 여기서 이 경제성이 더 무너진다면 이미 많이 식어버린 전기차의 인기 거의 사그라들 것으로 저는 생각합니다. 경기가 안 좋아서 세금 부족한 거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시점에 전기차 건드리시면 전기차 보급률 정말 폭락할 겁니다. 올해 노르웨이에서 출고된 신차 중 85%가 전기차였습니다. 2년 뒤엔 100%를 목표로 하고 있고요. 그럼 노르웨이는 자동차세 못 걷어서 어떻게 할까요? 지금부터는 노르웨이에서 시행 중인 전기차 혜택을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전기차 보급량 진심으로 늘리고 싶으시다면 다른 거 하실 필요 없고 노르웨이만 따라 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배기량이 아닌 배기가스 배출량에 따라서 세금이 책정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 휘발유와 디젤의 유류세가 중과됩니다. 세 번째, 전기차는 수입 관세와 도로세, 부가세가 면제됩니다. 네 번째, 전기차는 버스 전용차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다섯 번째, 고속도로와 페리 통행료가 최대 50%까지 할인됩니다. 여섯 번째, 아파트에 살아도 개인이 원한다면 개인용 충전기를 설치할 수 있습니다. 끝으로 일곱 번째는 한국의 여성 전용 주차장 이상만큼의 엄청난 전기차 전용 주차장이 있습니다. 자, 만약에 한국에서 이렇게 해준다면 내연기관 탈 사람이 있을까요? 저는 없다고 봅니다. 자, 그럼 추가적인 토론은 댓글로 하기로 하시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차쌈TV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